어제 새벽에 훈련을 진행하려고 했었는데 복도문이 잠겨 있어서 훈련을 진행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돌아와서 복근 운동만 가볍게 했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너무 바빠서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훈련을 진행할 수 없었습니다. 제가 훈련을 진행 못할 정도면 진짜 엄청 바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냥 바쁜 게 아니라 몸을 쓸 일이 굉장히 많이 있어서 육체적으로 많이 고된 느낌이 났고, 이 일을 거의 새벽까지 진행을 해서 잠을 한 3, 4시간밖에 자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날에 아침에 일어나서 또 오전에 다른 일이 있어서 그 일을 하고 나서 잠을 1시간? 1시간 반 정도 자고 일어나자마자 또 바로 훈련을 하러 온 건데, 확실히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어제 힘든 것도 영향이 있었고, 또 잠을 자고, 그러니까 낮잠 자고 일어나자마자 훈련하는 것, 이게 굉장히 뭔가 몸이 안 풀리고 더 무겁게 느껴지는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훈련을 진행할 때 마치 양팔에 누가 매달려 있는 듯한 느낌이 났습니다. 오늘 훈련을 좀 더 진행할까도 생각을 했지만 현재 몸 상태가 정말 좋지 않은 느낌이 나서 적당히만 몸을 순환시켜주고 근육이 약간 적응시켜주는 느낌만 나게 한 다음에 훈련을 종료했습니다. 데드리프트도 그냥 170까지만 하고 훈련을 종료했습니다. 몸풀듯이. 때에 따라서는 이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잠을 좀 못 자더라도 몸이 너무 고된 상황이 아니라면 다음날에 엄청 큰 영향이 있는 건 아닌데, 어제는 정말 몸이 너무 피곤한 일들이 많이 있어서 훈련에까지 영향이 큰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거의 군대 훈련 나온 것 같은 느낌이 났고, 이제 나이도 그때보다는 많이 찼기 때문에 확실히 더 힘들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일은 정상적인 훈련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스쿼트나 벤치프레스, 풀업 같은 걸. 그래도 이렇게 오히려 여러분들도 훈련을 진행하다 보면 이런 경우가 생길 겁니다. 굉장히 몸이 많이 피로하고 도저히 못하겠는. 근데 이게 별것도 아닌 걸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큰 뭔가 이벤트가 생겨서 그럴 때 다음날 너무 억지로 한다 밀어붙인다기보다는 살짝 쉬어가면서 또 그냥 재미로 훈련은 나오는데 훈련을 재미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가벼운 강도로 몸을 순환시켜주는 느낌으로 그렇게 하면은 그 다음 날에 훨씬 더 상쾌한 느낌이 날 겁니다. 그게 아니라 그냥 무지성으로 완전히 그냥 쉬어버리게 되면은 다음 날도 무겁게 느껴지고 별로 안 좋을, 컨디션이 안 좋을 가능성이 큰데 어느 정도 몸을 순환시켜 주면은 더 도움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 예전에, 지금은 여기에 머신들이 없어서 못 하는데 이런 느낌이 날 때는 그냥 예전에 제가 좋아하던 보디빌딩식 운동들, 펌핑감을 느끼고 엔돌핀이 팍팍 나오는 그런 훈련들을 진행하면서 몸을 풀어줬었는데 그게 더 긍정적인 에너지가 올라와서 더 관리가 잘 됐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